어, 우리는 지난 주일날 추수감사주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뭐 추수감사주일이 매년 이렇게 반복되어지는 그런 예배지만 우리가 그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추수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 우리에게 결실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 그리고 감격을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도 과거 농경사회가 아니다 보니 아무래도 우리의 삶은 아무래도 이 당시의 추수의 감격은 생각처럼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태생이 보기와 다르게 서울 태생인지라 예, 농사를 전혀 모르고 살아와서 추수를 한다는 것, 결실을 만든다는 것에 대한 감흥이 없습니다. 기껏 해봐야 우리의 결실은 한 달에 한 번씩 결실이 되어지지 않습니까? 통장으로 쌓여지는 그 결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기뻐하지만 아마 이 추수의 결실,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추수의 결실은 한 달 한 달의 의미가 아니라 일 년을 기다리고 일 년을 수고하여서 맺어지는 결실이기 때문에 이 결실의 의미는 한 달짜리보다는 분명 크고 남다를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삶이 농경문화가 아니기 때문에 추수에 대한 이 감격, 추수에 대한 감격이 조금 어, 깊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이 추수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것인가, 또한 이 추수를 통하여서 우리의 성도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며 주님 보시기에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마땅한 것인가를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신명기서입니다. 모세오경의 마지막 권으로서 광야에서 이제는 태어난 출애굽 이 세대가 이제는 가나안 땅, 즉 약속의 땅을 들어가기 직전에 들려지게 되는, 듣게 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즉 하나님의 약속, 언약의 자손으로 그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합당한지, 어떠한 마음, 어떠한 생각, 어떠한 목적으로 살아가야 옳은 것인지를 다시 한번 더 잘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서는 또한 우리 이 교회를 살아가는, 교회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저 천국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자들로서 어떻게 해야 또한 옳은 것인가, 저 영원한 나라를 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오늘을 어떻게 주 앞에서 경건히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인가를 알려주는 책이라고 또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 오랜 시간을 거쳐 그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가나안 땅, 그 땅은 결코 쉬운 땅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서 약속 그 하나만으로 이스라엘 땅은, 이스라엘 민족은 그 땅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추수할 때에 이르면, 즉 너희가 나중에 그 땅에 들어가게 될 텐데 그 땅에서 추수할 때가 되어지면 그 결실을 맺게 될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추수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땅히 이루어야 될 삶의 모습, 그 작은 것 하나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앞부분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뭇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아멘. 밭에서 곡식을 거뒀다가 추수 때에 그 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추수하다가 한 뭇, 그냥 한 볏단을 모르고 두고 오게 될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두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빨리 가서 가져와야겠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 이야기하죠? 그것이 둔 것이 기억나거든 등 돌려 가지러 가지 말고 그냥 집으로 가라라는 것입니다. 일 년 동안 수고한 그 곡식단입니다. 쌀 한 톨 한 톨이 귀하지 않습니까? 어릴 적에 우리 부모님들 밥알 흘리면 농사 짓는 어르신들이, 우리 농부들이 얼마나 고생하면서 이 쌀을 만들었는데 하시면서 등짝을 때리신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많이 맞았거든요. 요즘 아이들이야 뭐 쌀이 그냥 귀하지 않으니까 그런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런 교육을 받았습니다. 한 톨 한 톨이 귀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귀한 쌀을 요만큼도 아니고 한 볏단을 두고 왔을 그때에 그 아까운 마음을 뒤로 한 채 그냥 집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은 어찌 보면 우리의 상식과는 너무나도 다른 이야기일 수 있겠죠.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집에, 집이나 혹은 어디 카페에 만 원짜리를 다 이렇게 두고 왔다고 칩시다. 갑자기 나, 한, 한 블록 두 블록을 걸어갔는데 만 원짜리를 두고 온 것이 생각이 났어요. 이게 어디 의자에 떨어졌나 식탁에 올려졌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냥 두고 가시는가 봅니다. 예. 우리 다 부유하니까요. 예, 저 같으면 손사같이 뛰어가서 내 만 원, 내 만 원 하면서 찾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하라 하십니까? 두고 가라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죠? 더불어 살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나만 잘 사는 것, 추수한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힘없고 나약한 자, 소득이 없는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말씀을 받아들인 자, 언약의 백성들, 가나안 땅을 소유한 너희들에게 합당한 모습이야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비정한 시대지 않습니까? 제가 아직도 기억합니다. 제가 아르바이트를 처음 했을 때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직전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아르바이트 할 때 시간당 얼마 받은 줄 아십니까? 천이백 원 받았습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지금 팔천육백 원, 팔천팔백 원 하는데 천이백 원입니다. 그 당시 때 아직도 제가 기억하는 것은 짜장면 한 그릇에 이천오백 원이었고 볶음밥은 삼천육백 원이었습니다. 그러니 볶음밥을 먹기 위해서는 세 시간을 일을 해야 된다고요.
그렇게 수고했던 일들에 있어서 작은 것을 두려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코 이 시대는 비정하기 때문에 나누는 것, 베푸는 것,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무엇이라, 무엇이라 얘기합니까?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지 못하면 그냥 도태된다 하여서 적자 생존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강자가 약자를 잡아먹어야 마땅하다 해서 약육강식이다 하면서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디를 들어봐도 약자 편이 없습니다. 더불어 사는 모습들이 이 시대 가운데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 나라, 가나안 땅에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는 약육강식도 아니요 적자 생존도 아닌 약한 자라 할지라도 소득이 없는 자라 할지라도 같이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 최소한 그들이 굶어 죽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할 그때 그 일들은 그들의 수고와 노력이 아니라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은혜는 단순히 나만을 위해서, 내 욕심을 위해서, 내 배를 위해서, 내 살을 찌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함께 살찌우고 함께 누리며 함께 즐거워할 그 일들을 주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지역을 생각해보면, 이 시대를 바라본다면 과부와 고아와 객이 과연 살아갈 일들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쉽게 생각해보면 우리도 흔히들 외국인들이, 외국 청년들이 아르바이트하는 모습을 보면서 신기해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좀 막대하시는 분들도 간혹 봅니다. 한국말을 잘 하지 못한다 해서 도리어 큰 소리로 주문을 하는데 그 모습이 때로는 무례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물론 지금 시대는 고아도 과부도 어떻게든 살아낼 수 있을지 모르나 이 성경이 쓰여진 이 시대는 결코 고아도 과부도 그리고 이방인도 살기가 쉽지 않은 시대이면 우리가 분명히 다 알 것입니다. 그런 어려운 시대 속에서 그렇게 경제력을 하나 가질 수 없는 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그들을 향하여서, 그 약자들을 향하여서 우리 주님은 그들이 밥이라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배라도, 배라도 굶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들의 배려를 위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규례들을 그에게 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이민 온 자들, 여전히 과부의 모습으로 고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명기에서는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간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추수할 때에 그들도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너의 것을 그냥 남겨두라, 너의 것을 버려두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남겨두라 이 말씀은 단순히 그냥 포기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남겨진 것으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가 마땅히 자기의 소유가 되어지는 그 문화, 그 분위기, 그 사회적 상황들을 만들어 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수박서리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서울 태생이기 때문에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남의 밭에 남겨져 있는 단 하나를 가져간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힘들게 일 년 동안 농사지었던 그 볏단 하나가 눈에 발견되어집니다. 그것을 당연히 눈치 보지 않고 가져가게 하는 그 사회적 분위기, 아마 이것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결코 세상에선 찾아볼 수 없는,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배려와 약한 자들의 눈물을 헤아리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것인가, 하나님의 땅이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며 너희도 이와 같이 살아갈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러한 남겨둠이라는 것은 볏단만이 아니라 또 다른 내용에도 해당이 됩니다. 우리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하나님께서는 곡식단 외에도 무엇을 남겨두라 말씀하십니까? 감람나무에 있는 것도 포도원에 있는 것도 남겨두라 말씀하십니다. 제 어릴 적의 기억에 외가댁이 전주입니다. 시골에 있어요. 근데 전주 옆에 있는 오수 이쪽에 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외삼촌께서 감을 따시다가 꼭 남겨두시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제 어릴 적의 기억도 그게 있어요. 누구 먹으라고 두는 겁니까? 예, 까치 선생님 드시라고 이렇게 잘 남겨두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보다 더 한 가지의 과일들을 남겨두는 것은 배고픈 자, 지나가다 먹을 것을 찾는 자, 눈물 흘리며 배를 주리는 자들이 그 과일을 발견함을 통하여서 가정이 혹은 가난한 이들이, 고아들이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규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으로 이와 같은 남겨둠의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이유는 본문 이십이 절에 우리가 이같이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원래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 조상들은 어디에 있었죠? 애굽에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그들 뭐 하였습니까? 종살이하였습니다. 노예살이하였습니다. 힘든 삶을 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미래가 없고 그들에게는 소망이 없는 것이 그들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계획하셨던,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그 하나를 기억하사 그들의 탄식과 그들의 눈물을 바라보시고 모세 한 사람을 세우셔서 그들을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 노예에게 하나님은 큰 긍휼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 본다면, 그리고 그 사실이 우리 조상들에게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해 본다면, 이제는 우리가 이와 같은 명령을 지키는 것은 어찌 보면 결코 이상한 일들이 아니요, 주의 말씀 앞에 선 모든 자들에게 마땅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그 어떤 조건도 이유도 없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어진 것을 인정하기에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수고했던 모든 농산물 그리고 그 과실들을 남겨두는 하나님의 은혜의 일들, 나눔의 일들 가운데 동참하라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억한다는 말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복을 누리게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설명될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앉게 된 이유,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이유는 또한 무엇에 있습니까? 똑똑해서입니까? 집안이 좋아서입니까? 실력이 좋아서입니까? 많이 배워서입니까? 그 어떤 것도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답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찬양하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이유도 우리의 어떤 조건에, 우리에게는 그 어떤 조건도 있지 않다는 겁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의 은혜, 오직 한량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만이, 그 긍휼만이 우리에게 이유가 되어진다는 것, 우리 모두는 분명 인정하시며 아멘이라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시간 어떤 탁월한 종교로, 어떤 열심 있는 종교성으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의 보좌 앞에, 그 은혜의 긍휼 앞에 우리가 나아가서 오늘 들려주시는 기억하면 남겨두라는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겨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길 다짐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단순히 어떤 인도주의적 교훈이 아니라, 인간다움이 아니라, 선한 사람이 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며, 또한 추수의 때에 많은 것을 누리는 그때에 이제는 너희들만 즐거울 것이 아니라 먹지 못하는 고아와 과부와 객을 생각하는 그러한 배려의 마음, 나눔의 마음, 무엇보다 우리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들이 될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으로 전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작은 배려는 곧 우리의 옛자를 잃어버리지 않게 합니다. 남겨둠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렇게 할 것입니다. 아, 그렇지. 이거 하나님 말씀이지. 맞아. 우리 조상이 원래 노예 생활했던 자들이지. 광야 생활했던 자들이지. 맞아. 이것이 원래 내 것이 아니지. 하나님의 은혜지 하면서 고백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오 장 십육 절은 십 장 십오 절 십육 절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 택하였음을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이 흑게 하지 말라.
우리 조상들이 어떤 자들이었다는 걸 기억하고 우리 이전의 모습이 어떠했던 것을 기억해 본다면 오늘 누리게 되어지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목이 굳은 백성, 교만한 백성이 아니라 숙여지는 인생, 긍휼을 알고 자비를 알고 은혜를 아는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남겨두는 일들은 결코 아까운 일도 아니요 어려운 일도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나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은 그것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자들은 인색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자들은 더 가져야 된다, 더 가져야 된다, 더 채워야 된다는 것밖에는 그 어떤 생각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아는 자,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삶을 기약하는 모든 인생들이라면 오늘 주신 이 말씀, 기억하며 남겨두는 이 일들이 결코 어려운 일도 아니요, 힘든 일도 아니요, 아까운 일도 아니라는 것을 분명 고백하시게 될 것입니다. 어려운 가운데 주님은 우리를 불러주셨고 은혜의 사람 되게 하여 주셨으며 오늘도 그리고 수많은 내일들 가운데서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인생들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때에, 이 말씀 앞에선 우리의 인생들이 되어질 때에 이 작은 실천 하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복, 그 복은 생명력이 있는 복이 될 것이며 더 나아가서 많은 이들에게 유익을 주는, 또한 어떤 이들에게는 소망이 되어지는, 혹은 어떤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응답이 되어지는 그 일들로서 증명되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곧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하셨던 너는 복이 될지라라는 그 약속의 말씀, 즉 복을 받아 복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복이 되어져서 우리를 만나는 모든 인생들이, 우리의 지경을 지나가는 모든 인생들이 그 복을 먹고 살아가는 복의 근원된 인생, 그 인생 되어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를 살펴보면 고아와 과부를 향하여서 어떻게 하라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같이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그것이라. 아멘. 우리가 생각할 때 경건이라는 것은요, 홀리하게 홀리하게 오 주님, 오 주님 뭐 이런 것만 경건이라 생각할지 모릅니다. 물론 그것도 경건이 맞겠죠. 그렇지만 삶 가운데 또 나타나야 될 경건의 모습은 곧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라 분명히 야고보서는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거룩함 그리고 경건함을 이루기 위해서는 다른 어떤 그 노력도 중요하지만 우리보다 연약한 자, 우리의 삶의 지경 가운데 움직이며 나약하고 먹을 것이 없어 힘들어하는 그러한 인생들에게 우리의 것을 남겨두는, 우리의 것을 흘려보내는 그러한 인생 될 것, 그것을 주님은 경건이라 말씀하시며 그러한 경건의 인생 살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남겨둠이 없는 인생, 즉 은혜를 모르는 그 인생은 결코 하나님 백성으로서 경건하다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 나와 있는 고아와 과부와 객은 결코 멀리 있는 자 혹은 우리 눈 밖에 있는 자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인지할지 할지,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을지 모르나 우리의 논밭을 지나가는 굶주린 자, 우리의 과수원을 지나가는 어떤 자들이 또한 그들이 과부요, 객이요, 고아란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산성교회의 지경이 넓어질수록, 여러분 각 삶의 지경이 넓을수록 그 지경을 지나가는 자들이 많다는 사실 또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경이 없다면 지나갈 것이 없고, 지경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소출이 없으니까 바라볼 것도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복을 받은 자로서, 은혜를 받은 자로서 많은 지경을 받은 자들이라면 분명히 그에 합당한 소득이 있을 것이고, 우리의 소득 가운데 배를 부여잡고 배고픔 가운데 이 시간을 지내는 어떠한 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을 위해, 그러한 자들을 위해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누며 배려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이전에 고아와, 고아 같은 자들이었고 객과 같은 자들이었지만 지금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유업을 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따라 추수하는 자들로서 이제는 이 추수의 때에 다시금 나누고 남겨주며 하나님의 은혜의 일들을 기억하는 거룩한 백성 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마땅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며, 또한 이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의 지경 가운데 있는 약한 자들을 위해 남겨두는 넉넉한 마음을 가진 자는 사실 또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에게 또한 이와 같은 복된 말씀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십사 장 십구 절 후반부의 말씀을 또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복을 받았는데요, 복된 인생인데도 하나님께서 더 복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왜요? 그에게 더 많은 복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복을 주어야 하나님께서 그가 남길 것이다, 흘릴 것이다, 둘 것이다 생각하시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주시는 것이겠죠. 예전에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공부해서 남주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 말도 틀린 것은 아닙니다. 공부해서 남주냐, 공부하면 다 자기 것 된다, 그 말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주의 말씀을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학생들은 공부해서 남주기 위해 열심으로 다 하시기를 바랍니다. 공부해서 내 것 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공부해서 하나님 것 되기 위해서, 공부해서 저들을 섬기기 위해서, 공부해서 저들을 세우기 위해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부해서 남주지 않고 자기만 한다면 그것은 야망입니다. 하나님은 그 야망 가운데 그 어떤 계획도, 그 어떤 은혜도, 그 어떤 복도, 형통함도 허락하시지 않을 것이나, 공부해서 남주려는 그 믿음의 사람 가운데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그것이 비전이라 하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공급하심 또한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삶은 움켜잡고 가지는 것이 우리의 삶이었다면, 그것이 성공적인 삶이라고 배워왔다면, 이제는 그것을 바꿔서 이제는 우리의 것을 흘려보내고 우리의 것을 남겨두며 가질수록 나누는 그러한 인생, 그러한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진리가 있지 않습니까? 강과 하천이 썩어버리는 것은 흐르지 않기 때문이라는 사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흘려보내지 않는다면 썩을 수밖에 없을 것이나, 그것이 흘러가고 흘러간다면 우리의 삶의 지경에는 수많은 생명들이 또한 다시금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흘려보내는 것, 나눠주는 것, 남겨두는 것은 결코 손해볼 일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차지하여 많은 복을 받은 그 백성들, 그 백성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땅 가운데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하나하나를 보시며 주님은 흡족히 여기시며 저가 나의 자녀다, 저가 내 백성이라 말씀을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즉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다시금 흘러낼 때에, 그것을 남겨둘 때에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흘려보낸 그 인생 위에 하늘의 복을 더욱더 흘려주실 것입니다. 흘려보내는 그 인생들 가운데 아낌없이 그 하늘의 복을, 그 신령한 복을 가득히 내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성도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그 인생들을 향하여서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의 말씀으로 이와 같은 권면을 하고 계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고 흐르는 배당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와 같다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인생들이라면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는 일들조차도 어려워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전부를 다 팔아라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여유가 있다면, 나눌 수 있는 여유가 분명히 있다면 그것조차 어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그 인생들로서 누가복음의 말씀과 같이 살아낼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우리가 지난날 죄악 가운데, 어둠 가운데, 저 세상 가운데 있었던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권능으로서 이 자리에 있게 되어진 것을 고백한다면 이제는 흘려보내는 것, 내 것에 추수의 때에 내 것을 남겨두는 그 일들, 이것은 우리의 또한 사명이라고 또한 생각해보는 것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은혜를 받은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인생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여 살아가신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것을 아낌없이 흘려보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소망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더불어 살아가는 나라, 약자들도 소망도 없는, 희망도 없는 그들도 함께 살 소망을 가지며 살아갈 아름다운 나라가 되어짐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이 시간 다시 한번 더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이전에 종되었던 우리의 모습 가운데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추수의 때에 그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이 말씀을 따라서 두고 온 그것 혹은 남겨둘 것을 아낌없이 흘려보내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에게 더욱더 은혜 위에 은혜를 복의 복으로서 흘려주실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귀한 종들들, 믿음의 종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